야, 그, 그래도 맛깔스럽게 생겼네. 응. 근데 작년에는 우리 친구네 집같이 이쁘게도 썰더만 왜 올해는 이 좀 변경했어?
몰라. 바쁘면은 이쁘게 못 썰어.
바꾸마? 어,
회 솜씨도 없는 데다가 바쁘면은 막 대충 썰어본게.
어, 응. 막, 그것보다 막 썰어, 그래도 막 썰어.
막 썰어볼게.
응. 그거는 뭐다요?
덥지? 네.
음. 국산 홍어 오 킬로그램짜리면 거의 오 킬로그램, 육 킬로그램짜리 그거
엄마 안 크지? 그 정도는.
하기 얼마 안 크겠걸.
응.
나도 지금 이번 한 마리 샀단 말이요.
응.
그래갖고 지금 그 우리 집 보관하면 생가시게 흑산도에서 보관 좀 해주라 했어.
아.
그래갖고 한 마리에 이십삼만 주고 샀어.
약간 항마.
아니요, 팔 킬로그램짜리.
아, 팔 킬로그램짜리 이십삼만 원이면 싸게 샀는데 우리는 그때 몇 킬로였을까?
어. 이번에,
반이 이십 몇만 원이었는데.
이, 이번에 엄청나게 많이 잡혀 가격이 내렸어. 그래갖고 그 뭐냐, 사람들 엄청나게 팔았다니까, 이번에.
음.
음.